아직 보기 전인데 제가 이제 어, 동영상 찍은 것 중에 보시면 자사고 특목고의 아이들은 삼 등급 대면 일단 뭐 어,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어, 서, 주로 이제 자사고 특목고 가는 목적은 어쨌든 서연고에 가기 위해서가 주니까 일단 갈 수 있다.
그렇죠. 네.
일단은 삼 등급대라고 하면, 다만 이제 사 점 일 등급 뭐 이런 경우는 이제 뭐 논술로 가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에 있는 거고, 이제 일반고라면 또 얘기가 다르죠.
네.
근데 오늘은 제가 이제 자사고에 다니시니까 제가 이제 자사고에 맞춰서 일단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제가 먼저 이거를 잠깐 읽어볼 거예요.
네. 예. 예. 네.
어, 뭐 그닥 그렇게 오래 시간 안 걸립니다. 잘 오셨네요. 서연고 가시려면 잘 오셨다고. 그러니까 지금 음, 이 그냥 말씀을 드리면 컨텐, 그러니까 이 아이 이제 먼저 이 학생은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는 학생인 건 맞고요.
네. 음.
열심히 하지만 어쨌든 뭐가 안 따라주네. 그러니까 이 예를 들면 이 애가 독서력이 여기 지금 여기에는 독서가 없는데 책은 얼만큼 읽었어요? 아, 이게 애가 그, 그러니까 요것만 보면 중앙대급이야.
음.
그리고 정말 생, 이게 엄마가 이게 아이한테 코치해드린, 해준 거예요.
네.
아, 네, 제가 이 학생부를 보니까 갑자기 이 생각이 드네요.
하더라고요.
제가 말은 이제 중앙대급이라고 얘기는 했지만
네, 네, 네.
중앙대에 딱 맞는 전형이 아- 없네요.
아, 그래요. 예.
음, 말은 그렇게 했지만 제가.
아,
그러니까 중앙대에는 예, 전형이 다빈치 전형하고 탐구형, 탐구 인재 전형, 탐구 인재형 전형인가요?
예, 들어본 것 같아요. 예.
그게 있는데 거기에는 또 맞지가 않은 거야. 그런 게 보여요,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여기 보면 여기서는 이게 만들어 썼음이라고 해놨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내용이 이 아이가 그냥 선생님도 적어주고 싶어서 적어준 케이스인 거지, 얘의 역량을 가지고 디테일하게 적어준 건 아닌 거야.
아, 예. 네, 네. 아,
그러니까 이, 이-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해드리는 것도 어, 저는 이, 이 아이가 그 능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 저는 모든 아이가 다 능력이 있는데 그 능력을 어떻게 끄집어내 줄 거냐인데, 여기서 이제 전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아이가 좀 성숙해 있느냐 미성숙해 있느냐가 먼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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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쵸. 예, 예.
근데 이 아이는 그것 정도는, 그러니까 엄마를 따라가고 뭐 이 정도까지는 해주는 아이인 건 분명하니까 얘는 충분히 고쳐질 수 있는 거는 되는 거지, 이 아이가 지금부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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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근데 제가 아까 서연고급이 아니라고 했던 것은 이 책에서도 제가 밝혔던 것처럼 이 아이가 뭔가를 어, 뭐, 어, 뭐를 분석해서 파악했다든지 뭐를 어쨌든 공부를 뭐를 했다든지가 적혀져 있는, 어떻게 보면 너무 어떤 사실만 기록되어 있는데 나름대로 잘 적어주려고 적어준 거지.
구체적인, 아, 노력하신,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적어준 거고 실제로 이 아이의 역량 가치가 평가가 미흡한 거야.
음,
그러니까 이 역량을 평가해 주려면 이 아이의 어떤 모습을 보고 이 아이가 자유스럽게, 그러니까 제가 어떤 학부모님, 그러니까 지난번에 어디서 강의하니까 어떤 뭐 선생님도 그러고 또는 어떤 학부모도 아이들도 그러고 저 동아리 이게 맞습니까? 이렇게 묻던데, 그래서 동아리에 그걸 묻지 말고 너가 한 다섯 번 정도 생각해봐라.
음,
그 동아리가 정말로 너한테 너가 하고 싶었던 거고 너가 정말 어, 이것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이렇게 만들려는 어떤 요소가 있는지 그거를 고민해보고 하, 하는 걸 선택하지, 이게 맞아요, 저게 맞아요는 난 그거는 내가 얘기해 줄 수 없다.
예, 예. 예, 예, 예. 네.
그것은 실제 그걸 통해서 실제로 더 뛰어난 역량을 보이는 애들이 있어요. 학생부를 보다 보면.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 별반 다 틀린 것 같은데 결국은 이게 이어지는, 그게 이제 이 아이의 창의력이라든지 이거는 여기에 안 써 있어도 그게 보여, 보이는 거죠.
음, 네. 보여요.
어, 얘는 어떻게 이렇게 연결을 해놨지?
음, 예, 예.
라고 하는 이제 생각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지금 이것은 그냥 냉정히 보면 그냥 그러니까 그냥 써주는 형식 정도의 내용인 거예요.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학생부 종합전형, 제가 기본적으로 얘는 이 수업을 그냥 수동적으로 따라가는 아이야. 능동적으로 가는 아이가 아니라 이 아이는. 그래서 제가 이 수업의 기본은, 그러니까 이, 이 애가 지금 뭐 학원을 또 다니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어, 이미 이제 답은 여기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근데 이 답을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했더니 이제 선생님들 사이에서 아니 왜 대표님이 이렇게 이 뭐죠? 어, 이런 얘기를 해서 이렇게 적어달라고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문제가, 그래서 제가 아니 내가 아이들 생활이나 학교의 생활을 바꿔주려고 이거를 쓴 것이지, 이것을 애들에게 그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 건 맞는데 그 단어에 만약에 비판적 사고력이라는 단어를 들어가게 하려면 그 활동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해주려고 이 책을 쓴 것이지. 정답에 뭐 창의적 사고 어찌 이, 이 얘기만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 아이가 지금 보면 창의력인 단어가 나왔지만 창의력이 있다고 보이진 않는 거지.
구체적인.
이유는 창의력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써놓긴 했지만 그것이 이 결과치로 이 아이의 역량으로 나타나는 건 아니거든요.
음, 네. 증명할 만한.
이러면 같은 단어가 있다고 해도 이, 그 평가를 제대로 못 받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런데 이제 이런 역량이 알고 보면 이제 이전에 생겼던 거야. 이전에. 응? 그러니까 이전에 생겼던 것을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극복해야 되느냐.
네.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어떤 일반고 학부모한테도 마찬가지였지만 저는 뭐 모든 아이든 가능성이 있다. 더더군다나 지금 일 년 반 남은 거 아니에요.
네.
무진장 남은 거예요. 무진장. 근데 아이가 저는 이제 즐겼으면 좋겠어, 아이도. 이걸, 이거를, 이, 이런 생활을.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즐기려는데 자기한테는 너무 지금 빡센 <laughs> 생활인 거죠.
맞아요. 그게 맨날 싸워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제 그 이런 몇 가지 가정이 필요해요. 이 아이, 이, 이, 이거, 이 지금 이, 이 아이에 대한 문제를 보면 사실은 이게 다른 아이들도 거의 마찬가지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취, 학교에 이렇게 취재 가잖아요.
네.
취재하면 취재했다고 다 쓰지 못해요. 어, 어떤 것은 너무 비밀스러워한 것도 있고, 이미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에 촬영한 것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옆에 있는 컨설턴트를 불러서 촬영을 했는데, 아, 이거 아니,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laughs> 찍은 게 있어요.
아, 네네.
뭐 수상 경력은 어떻게 해라. 아, 야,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이러면서.
네.
그래서 아직 안 내보낸 거 있어요.
어, 음, 네, 네.
그러니까 내보낼 생각이 없어요. 그냥 그, 왜냐면 너무 비밀스러운 얘기여서. 그런데 이제 지금 이 아이의 경우에는, 어, 저는 뭐 이게 일반고든 자사고든 특목고이든 어떤 경우든, 어, 아이의 중심은 어디에 있어요, 어머니? 혹시 학교에 학, 학부모회나 아니면 그 뭐라고 하죠? 학교 운영위원 같은 거 해보신 적 있어요? 어, 했어요. 아, 상관없어요. 어차피 뭐 하- 학교 이름 나오는 것도 아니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학교 운영위원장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 전 학교를 바꿔주고 싶어서 사실 운영위원장을 한 건데, 아, 안 바꿔지는구나.
자, 제일 안 바뀌는 곳이 학교예요.
이거는, 예, 안 바꿔지는구나. 이거 참 너무 힘들구나.
예.
그리고 바꿔주려니까 내 일이 너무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는 아니다.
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이제 그랬었고, 지금 이 아이 경우에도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수업이에요.
예,
이 학교의 내신은 무엇, 어디에서 나와요?
네, 네,
근데 여기에서 보면 이 아이가 학교의 그런, 그런, 그러니까 아까 자신의 존재감을 다른 거를 찾으려고 해서 그랬는지 학교 수업에서의 존재감, 그러니까 이 아이의 역량들이 이렇게 드러나 있지 않아요.
네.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에.
그렇죠.
근데 이 부분은 어, 그러니까 보안의 이제 문제인지 아니면 아까처럼 자신은 어쨌든 모- 모의고사는 일 등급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사실은 전국의 학교들이 꽤 많단 말이에요.
보완을 이 학년 때.
자사고나 특목고 애들 또는 기숙사 학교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지방에. 그런 학교들 다 똑같아요. 이런 상황이. 그러니까 아, 지금 이제 그런 경우에 적으로 쉽게 정할 때는 그게 맞는 거고요. 쉽게 정할 때는 지금 정시로 가는 게 맞는 건데, 그거 뭐 논술할 것도 없어요.
예. 예.
왜냐면 너무 복잡해져요, 일이. 근데 지금 말씀한 것처럼, 아, 논술하면 괜히 그 연대 갖고 못 가는 거 아니야? 예를 들면 그, 그런 그런 생각 때문에 이게 이제 포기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고, 다만 지금 아직 일 학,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학년이라는 사실인 거죠.
아, 그래요. 음, 진짜. 네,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사실은 이게 정답인 거거든요. 여기 적혀져 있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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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연 이것을 아이가 지금 현재 수업, 그러니까 아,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아이를 봐야 되는 거네. 시간에 그럼 어떻게 현재 하고 있는지를 좀 디테일하게 알아야 되는 거죠.